안녕하세요. 최강이의 건강한 부엌을 찾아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제 채널을 찾으시는 여러분들은 투병하고 계시는 환자분들이시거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하여 채식 음식을 찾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도 식후에 가끔은 달콤하고 맛있는 디저트가 생각나실 때가 있으신가요? 특별히 요즘 같은 때에 더 그러실 수 있는데요. 절제하시면서 잘 유지하시는 분은 너무 다행이고요. 혹시 그렇지 않으신 분들 있으실 수 있는데요. 오늘 아주 맛있고 달콤한 디저트를 한 가지 만들어 볼게요. 캐럿 파우더와 견과류를 이용한 carob ball이에요. 초콜릿 대신 드실 수 있는 디저트예요. 재료를 소개할게요. 견과류로는 여러 가지 거 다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호두도 괜찮고 피칸도 괜찮고 땅콩도 괜찮아요. 제가 다 여러 가지로 만들어 보았는데 맛은 다 좋아요. 저는 근데 특별히 오늘 마카다미아 nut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또 almond flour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메인 주 재료인 carob powder예요. Carob powder는 열대성 식물 혹은 bean같이 생긴 것을 말려서 가루로 낸 것인데요. 카페인이 없기 때문에 코코아 가루 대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빵이나 쿠키 만들 때 쓰여지고 있지요. 이게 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준비한 게 아가베 시럽이에요. 아가베 시럽은 꿀 대신 제가 자주 사용하는 건데요. 꿀이 당 지수가 50이라면 같은 양의 아가베 시럽은 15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코넛 오일 필요하고요. 이것은 굳이 없으셔도 되는데요. Better Than Milk powder, soy powder예요. 이걸 넣지 않고도 제가 해보니까 맛이 있는데 저는 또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 다음에 저는 almond extract를 준비를 했는데요. 바닐라 extract로 대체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은 시나몬 파우더인데요. 선택사항이에요. Carob powder에 약간의 냄새를 제거해 주더라고요. 모든 재료를 가지고 계신 푸드 프로세서에 갈아주실 텐데요. 푸드 프로세서가 없으신 분들은 견과류만 곱게 갈고 다른 것들 그냥 섞어서 만드셔도 돼요. 제가 준비한 마카다미아 넛 한 컵입니다. 다른 견과류 한 컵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Almond flour 한 컵입니다.
Carob powder 4큰술이에요. 코코넛 오일 2큰술, 아가베 시럽을 4큰술 준비를 했는데요. 상당히 달아요. 어떤 분들은 좀 양을 적게 넣으셔도 될 거예요. 베러댄 밀크 소이 파우더 2큰술이에요. 시나몬 파우더 저는 반 작은술 준비했는데요. 조금 더 넣으셔도 되겠습니다. 한 작은술에 almond extract예요. 바닐라 extract로 넣으시면 2 작은술 정도 넣으시면 좋겠어요. 이제 좀 갈아 주셔야 되는데요. 너무 곱게 가실 필요는 없어요. 넛이 굵직굵직하게 씹히면 아주 맛이 좋거든요. 적당히 갈아진 내용물을 그릇에 부어주시고요. 곱게 갈지 마시고요. 이렇게 넛이 보이도록 굵직굵직하게 갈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적당한 사이즈의 볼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누르면 잘 뭉쳐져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사이즈로 이렇게 뭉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동그랗게 만져주시면 돼요. 한 번만 더 만드는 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가루를 뭉치셔가지고요. 이렇게 좀 굴려주시면 동그랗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팁을 또 알려드리면요. 이것은 코코넛 플레이크예요. Carob ball을 이거 코코넛 플레이크에 넣고 이렇게 좀 굴려주시면 이렇게 하얀 carob ball이 완성이 되고요. 이번에는 almond flour에 한번 이 carob ball을 한번 또 굴려볼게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다른 넛을 곱게 갈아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색깔이 다른 carob ball이 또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하게 만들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굽지 않아도 되는 번거롭지 않은 디저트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서 드시면 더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꼭 만들어 보시고요. 건강한 홀리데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